네, 안녕하세요. 레고놀이터 플레고그라운드입니다. 오늘은 이제 더 현대 라이브, 이 3월 4일날 오후 8시에 진행되는 이 더 현대 라이브 상세 일정이 나와서 좀 소개드리려고 영상 켰고요. 이제 그 레고 팬 디자이너 지훈님이 출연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3월 신제품하고 이제 베스트 제품들 라이브 한다니까 한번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런 상품들 지금 이제 준비되어 있다고 하고요. 이렇게 상품들이 보이시고, 그리고 자, 뭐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천천히 살펴볼게요. 일단 방송 일정은 3월 4일 월요일날 오후 8시에 시작되고요. 이제 첫 번째로 보실 거는 이제 방송 중 상품 구매 시 레고스토어 더블 적립, 포인트 더블 적립. 이렇게 해서 이제 골드 회원은 원래 5%고 이게 절반씩이, 원래 절반씩인데 이제 이날은 이제 골드 10%, 실버 4%, 일반 회원은 2%가 적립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포인트 적립 원하시는 고객은 여기 써있는 메일로 이제 그 주문하시고 나서 성함하고 주문번호, 핸드폰 번호 이거 작성해서 메일 보내주시면 적립 가능하고요. 이제 기존에 있던 그 멤버십 포인트만 적립이 가능해요. 그래서 1회에서 15호, 그 다음에 19호점, 이 후발주자인 뭐 경기점이나 목동점, 코엑스점 이런 데는 이제 적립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방송 날짜 기준으로 한 달 이내에 메일을 발송해 주셔야지 적립이 된다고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혜택인데요. 두 번째 혜택은 이제 방송 중 이 패키지 증정 프로모션인데 20만원, 40만원 이상 구매 시 이렇게 기프트 박스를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20만원을 구매했을 때는 소박스 하나. 소박스는 이제 보통 이제 프로모션 제품들 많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스타트백 2개, 이거 폴리백이죠? 폴리백 2개 들어있는 거고, 40만원 구매하셨을 때 소박스 2개랑 스타트백 4개 이렇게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아이디당 금액 합산 가능한, 이제 여러 개 구매해서 20만원 넘기면 요거 하나 준다는 거고, 그런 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디당 최대 1개 수령 가능하고, 그리고 이제 기프트 패키지는 이제 구성품을 내용을 했다고 확인했다고 이 스티커가 부착되어 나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기프트 패키지는 교환 환불 추가 발송이 불가하니까 확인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세 번째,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H포인트, 현대 H포인트를 적립해 주는 건데요. 이 30만원 구매했을 때 15,000원, 60만원 구매했을 때 이제 3만원에 해당하는 이 H포인트를 적립해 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계정당 한 번 되고요. 아이디당 합산, 금액 합산 가능하고, 그리고 방송 종료 후에 30일 이후에 자동 적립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네 번째 혜택인데요. 네 번째 혜택은 이제 이 방송 중에 상품을 구매하면은 이런 스페셜 상품 증정 프로모션이라는 게 있대요. 그래서 이 밑에서도 이제 설명드릴 텐데, 어떤 제품 구매하면 뭐 레고스토어 모바일 쿠폰을 주고, 뭐 어떤 제품 구매하면 이 랜덤 밴박스라고 해서 이렇게 미니 피규어 3개 들어있는 2호 세트를 주고, 뭐 그 다음에 프로모션 제품 소박스도 주고 이렇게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용은 상세 페이지에 다 나와 있으니까 이따 같이 한번 보실 거고, 다섯 번째 혜택, 이제 방송 중에 추첨 이벤트를 하는데, 그 첫 번째 추첨 당첨되면은 이제 5만원 쿠폰을 2명한테 준다는 거고, 두 번째 추첨 때 10만원 쿠폰 1명한테 준다는 거예요. 근데 요거는 그 방송 중에 30만원 이상 구매한 고객한테만 주는 거고, 이 미구매자나 불충족 고객은 당첨 때 자동으로 취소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발송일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H포인트 회원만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요거는 솔직히 좀 가능성이 희박해 보이죠? 너무 인원수가 적어서 그냥 요거는 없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되면 좋고 그냥 없는 혜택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 레고 팬 디자이너 지훈님과 함께하는 라이브고, 3월 신제품 중세마을 광장 이거 지금 좀 핫하죠? 요거 이 제품, 이 백설공주 제품도 요것도 지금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제품들이 있고, 이 상품들은 무통장 입금 구매는 불가하고 그냥 조기 품절될 수 있다, 뭐 이런 그냥 기본적인 내용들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번에 경찰서가 제품이 좀 풀리나봐요. 그래서 이 경찰서 modular 이건 요 제품인데, 요 제품이거든요. 지금 이게 단종되었고, 그 다음에 오프라인에서도 지금 거의 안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 기회가 아닐까 싶기도 한데요. 구매하시면 이렇게 이런 프로모션 제품도 주니까 좀 필요하신 분은 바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 한번 볼까요? 중세마을 광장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29만 정가, 이 다 정가예요. 정가로 나오고, 여기 이렇게 기프트, 이거 프로모션 제품 하나씩 껴주는데, 이게 보통 한 4만원, 5만원 돈 해요. 하나에. 신제품, 새 제품으로 구매한다고 치면은. 그래서 이런 제품들은 솔직히 이 신제품 두 가지는 나중에 좀 지나고 할인할 때 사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은 특별하게 뭐 메리트 있는 것 같진 않고, 요번에는 이제 사자성하고 리븐델, 경찰서 이 정도만 조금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밑에 보시면 이제 이런 제품들이 또 같이 판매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 신제품들이죠. 이 신제품들, 동물의 숲 제품, 테크닉도 신제품, 해리포터도 신제품이고, 그다음에 미니피겨 이거 한 박스 구매하면은 이 랜덤 뱀 박스, 아까 말씀드렸던 그 미니피겨 랜덤으로 3개 들어있는 거 요거 하나 준다는 거고, 그다음에 디즈니 카메라도 구매하시면은 요 40600 디즈니 100주년 기념 요 프로모션도 하나 더 같이 넣어준다는 거예요. 요렇게 있고, 그럼 한번 이걸 한번 좀 따져볼까요? 자, 그러면은 이제 기적의 논리로 한번 사자성하고 리븐델 그리고 경찰서 가격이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기적의 논리예요. 자, 보시면은 이제 사자기사의 성부터 한번 볼까요? 사자기사의 성이 보시면은 이제 정가 51만 9,900원이죠. 이제 여기서 위에 보시면 그 아까 위에 봤던 대로 첫 번째 혜택 있죠? 더블 포인트 적립되죠? 그러면은 10%에서 51,990원에 적립이 됩니다. 그래서 51,990원을 빼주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혜택 보시면은 그 40만원 구매 시 기프트 박스 증정하는 게 있는데, 여기에는 그 프로모션 소박스 2개 그리고 starter pack 2개 이렇게 들어있는데, 보통 소박스 하나에 러프하게 3만원 정도 잡고 폴리백 5,000원 정도 잡으면은 2개 2개에서 3만원, 6만원, 그리고 5,000원 2개에서 만원에서 7만원 잡을게요. 그래서 7만원 빼주고, 그리고 혜택 세 번째 있었죠? H포인트 적립 있었죠? H포인트 이제 30만원 구매하면은 15,000원, 그리고 60만원 구매하면은 3만원 이렇게 있었는데, 지금 51만 9,900원이니까 이제 15,000원으로 잡고 할게요. 이제 여기서 더 구매하실 분들은 이제 한 8만원 정도 구매하셔서 60만원 채우시면 되고, 이제 우리는 이제 사자성만 한다고 생각하고 해서 그럼 15,000원을 빼줄게요. 15,000원 빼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그 40601 이거 매직스토어의 마법작업장 이것도 같이 주는데, 요것 또한 4만원 정도 계산해 볼게요. 이 새 제품 지금 구매하시면 이 정도 가격 됩니다. 그래서 4만원 가량 빼주시고, 그리고 또 여기 밑에 보시면 이 레고스토어 52,000원 모바일 쿠폰 주죠. 그래서 요거 빼면은 52,000원 빼면은 가격이 대략 29만 910원 정도 나옵니다. 구매 금액이 이렇게 기적의 논리로 따지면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이제 이게 정가 대비해서 한 44% 정도 할인된 가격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구매를 원하셨던 분들이 한번 구매하셔도 괜찮을 정도의 가격이죠. 40%면은 좋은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제 리븐델 한번 같이 볼게요. 리븐델도 마찬가지로 보시면은 이제 그 정가 64만 9,900원이고요. 그리고 이제 똑같이 더블 포인트 적립, 골드 기준입니다. 더블 포인트 적립 10%에서 64,990원을 빼줄게요. 포인트 적립된 거 빼주고, 마찬가지로 기프트 박스, 그 소박스 2개, 폴리백 2개에서 7만원 같이 빼줄게요. 그리고 H포인트 아까 혜택 있었죠? 60만원 이상 구매하면 3만원 해주는 거 60만원 넘으니까 3만원 빼줄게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또 여기도 똑같이 그 그린고트 금고 해리포터 이 제품 증정되는데, 이건 근데 반지의 제왕 제품인데 또 해리포터 이런 걸 주네요. 그냥 어울리는 건가? 아무튼 요걸 주는데, 요거는 지금 인터넷에서 한 5만원 정도 해요. 새 제품이. 그래서 이거 5만원 빼주고, 그리고 또 보시면 여기 밑에 레고스토어 65,000원짜리 쿠폰 주죠? 그래서 요것도 한번 빼볼게요. 빼주고, 그리고 뒤에 보면은 요 H포인트 3만 H포인트를 여기 또 적어놨는데, 이게 더 주는 건 이거 혜택 원래 위에 보시면 있었잖아요. 60만원 이상 구매하면 3만원 주는 거. 요거에 플러스로 이걸 더 준다는 건지는 모르겠어요. 이건 확실하지가 않아서 일단 요거는 빼고 계산을 해볼게요. 만약에 이거를 더하면은 더 좋은 할인율이 되겠죠? 일단 요거는 3만 포인트는 안 준다고 생각하고 진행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다 해서 다 빼주면 이게 65,000원 쿠폰 준 거까지 다 빼면은 36만 9,910원이 나와요. 그러면은 정가 대비해서 대략 43% 정도 할인된 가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저만의 <laughs> 기적의 논리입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 경찰서 제품은 지금 좀 단종돼서 지금 정가에 나온 물건이 거의 없을 거고, 지금 인터넷도 제가 찾아보니까 최저가가 거의 한 30만원에서 30만원 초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크림이나 뭐 솔드아웃 같은 데서 하면 한 29만원, 28만원 이 정도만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는 그냥 좀 리스트에 갖고 계셨던 분이라면 무조건 사야 되는 제품인 것 같아요. 아직 구매하지 못하신 분이 있다면 경찰서는 무조건 사는 걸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나머지는 뭐 어차피 신제품이니까 좀 기다리면 또 할인 들어가니까 그렇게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밑에 요거는 뭐 크게 뭐 중요한 내용은 없고요. 이 월요일날 8시에 진행되는 요 행사 꼭 참여하셔서 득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